이모, 우리 가보자. 이렇게 채집통 갖고 왔지?
깜깜한 어둠이 내리면 숲은 어떤 모습일까요? 영래와 함께 여러분께 와글와글 즐거운 소리가 들려오는 밤의 숲을 보여드릴게요.
뭐 어떤 소리가 들렸는데?
밤소리를 밤에는 어떤 소리 나지?
이게 무슨 벌레야?
어? 밤 글쎄 모르겠어. 어, 난다. 개구리, 개구리. 통에 넣어야 돼, 영래야.
맨 처음 만난 친구는 아기 두꺼비네요.
두꺼비야.
완전 두꺼비야?
응, 완전 두꺼비야.
두꺼봐. 이름 뭘로 지을까?
잘 열어봐. 도와줘야 돼? 어떻게 할 수 있어?
도와줘.
도와줘?
응. 별명 지어줄 거야.
응, 그래.
개구리, 별명.
응, 뭐.
얘 어디 살아?
비 오는 거 아니야, 영래야? 아니지?
응.
됐어, 일단.
이거 어떡해?
괜찮아. 그거 그냥 그 정도만 해도 안 도망가. 그거 엄마한테 보여줘.
엄마!
우와.
만지게 해줄게.
아니야, 괜찮아.
이따 가서 다, 다른 애도 또 채집.
어.
쓰기만한 거 이사님 손.
여기 잡았어.
아, 여기 캐릭터.
여기, 여기. 잡아, 잡아.
아니 열어. 아니 아니 영재야 열지 마. 꺼내지 마. 꺼내지 마.
꺼내면 놓친대.
와, 청개구리 소리 엄청나죠? 간혹 우, 우 하고 무당개구리 소리도 들려요.
아니 잠깐만 어떻게 잡았어요?
걸어가더라고. 영래야. 어, 무당하고 청하고 같이 온다. 영래야, 너 빠져.
이거 잡아줘, 청.
기다려봐.
청 잡아줘.
알았어.
이렇게 와글와글 울다가도 거짓말처럼 뚝 하고 그쳐요.
아니 바로 뒤에 저기.
신기하네요.
어딨어?
아, 나무요? 어떤 나무요? 제발 좀 나와. 제발 좀 나와라.
아이들 모두의 바람처럼 참개구리가 얼른 나와야 될 텐데 말이죠.
왜 암놈인지 순놈인지도 알아? 이 점이 있어야지 수컷이고 없어야지 암컷이야.
그건 도마뱀 아니야?
아니, 개구리도 점이 있거든.
영래의 생태 설명은 상상력이 더해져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어디지? 가봐야겠다. 잠깐만. 아니.
네?
도롱뇽 새끼들.
얘랑 개구리랑 짝짓기를 시켜야 되는데
도롱뇽 새끼들 많아요. 얘네들 봐, 여기.
얘 암놈이야.
도롱뇽 새끼들이
얘네들 다 도롱뇽 새끼.
이쯤 되면 거의 자취를 감춰 보이지 않는 도롱뇽도 있네요.
뭐가?
도롱뇽 새끼들.
얼마나 빨라?
오, 홍길동처럼 사라졌대.
그런데 어, 장지처럼.
어, 장지처럼 맞아. 장지뱀.
장지도 빨랐는데.
장지뱀도 엄청 빠르지?
그런데 개구리는?
음, 개구리? 지금 개구리 찾으려고.
산이다, 산. 아니야?
무당, 저기야, 저기. 옴, 옴, 옴.
산 같은데? 옴이에요? 개구리 겁나 많은데?
개구리.
아우, 참 좀 나와라.
참 있어, 여기. 완전 큰 거. 아, 새끼, 이거 너무 빨라.
아, 그
근데 지금 누가 오는 것 같아?
무당.
어, 딩동댕.
개구리 청.
아니야, 기다려보자. 지금 무당이 노래하네. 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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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뭐가? 있다, 있다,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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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뭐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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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와, 드디어 그토록 기다리던 참개구리가 나왔습니다.
영래야, 네가 손 잡고 잡을래? 영래 잡을 수 있지? 영래 잡을 수 있지?
대박.
영래야, 영래야. 안에, 안에 손 넣어봐. 이거 채집통 놓고.
영래는 과연 개구리를 놓치지 않고 잘 잡았을까요? 개구리 이 편에서 또 만나요.